이번 화는 하구레메탈 노가다에 관한 영상입니다. 왕가의 묘에 잘 나오고요. 경험치가 무려 10,050. 레벨업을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어요. 왕가의 묘, 엔돌성 아래쪽이죠. 거기에 하구레 메탈이 자주 출연하니까 여기서 노가다를 하실 수 있고요. 저의 멤버는 용사, 용사는 용사니까, 아리나는 회심의 일격이 잘 터져서, 그리고 라이아는 하구레 메탈 검 있잖아요. 이게 데미지가 2씩 들어갑니다. 상당히 많이 들어가죠. 그 다음 멤버는 마냐. 마냐에겐 독침을 장비해줬어요. 독침은 고정 데미지가 1씩 들어갑니다. 게다가 급소 공격이 뜨면 몹을 즉사시킬 수도 있어요. 이건 하구레 메탈도 예외가 아니에요. 그래서 독침이 이제 상당히 좋아요. 가볼게요. 이제 여기를 돌아다니다 보면은 하구레 메탈과 만나게 됩니다. 한 마리씩 나오진 않고 두 마리에서 세 마리 나오는 경우도 많고, 많으면 5마리, 6마리도 한꺼번에 나와요. 지금 하구레 메탈 4마리 나왔죠? 다른 몹들은 신경 쓰지 않을게요. 하구레 메탈만 팹니다. 자, 전부 그냥 공격. 아, 아리나. 아쉽지만 회심의 일격이 들어가진 않았어요. 한 마리는 도망갔고요. 독침 공격. 오, 급소를 공격해서 지금 하구레 메탈 즉사했죠. 좋아. 자, 용자 공격 1 들어가고, 라이아는 하구레 메탈의 검이니까 이제 데미지가 2 들어갔어요. 이제 다음번에 데미지 1만 더 주면 또 한 마리 잡죠. 자, 전부 또 공격. 자, 다행히 도망 안 갔고요. 아, 아리나 공격 실패. 자, 마녀 독침이니까 고정 데미지 1. 한 마리 또 잡았고요. 자, 라이안 데미지 2. 자, 옆에 몹들 신경 쓰지 마세요. 자, 도망만 안 가면 돼. 자, 이겼어요, 이건. 자, 3마리 잡았죠, 무려. 경험치가 3만이 넘겠네요. 30,510. 자, 레벨업을 안 할 수가 없죠. 이런 식으로 왕가의 묘를 한번 와서 10마리면 10마리를 잡겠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아주 쉽고, 자, HP나 MP가 떨어졌을 때는 이쪽에 와서 회복하시면서 노가다를 하시면 쉽게 쉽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